어제 동완과 윤나가 기자회견을 열어 그들의 결혼식을 공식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결혼에 관한 여러 가지 질문에 답하며 언론과 소통을 시도했으나 예상치 못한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기자회견 도중 한 기자가 동완에게 돈 때문에 윤나와 결혼한 것이냐는 질문을 던졌고 이 질문은 동완에게 큰 자극이 되었습니다. 동완은 즉시 화를 내며 대답을 거부했고 그의 감정적인 반응으로 현장 분위기는 급격히 긴장감으로 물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기자회견은 급작스럽게 종료되었습니다. 결혼식과 관련된 정보는 이미 발표된 상태였지만 동완의 감정적 반응으로 인해 언론과 대중은 결혼의 진정한 동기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그들의 개인적인 선택과 감정의 결과로 이해되기를 바라지만 이번 기자회견에서 발생한 갈등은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동완과 윤나가 공식적인 설명을 통해 이 오해를 해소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은 유명인들의 사생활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과 기자들의 질문이 어떻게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이러한 상황이 얼마나 예민하고 복잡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지도 시사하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나는 현재 언론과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공식 성명서나 추가적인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과 대중이 오해를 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향후 그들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공적인 이미지 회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또한 유명 인사들이 기자회견에서 겪는 긴장감과 갈등의 복잡성을 잘 드러냅니다. 기자들의 무리한 질문이 어떻게 개인의 감정을 자극하고 공적인 자리에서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동완과 윤나가 이 상황을 어떻게 수습해 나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이들의 개인적인 문제를 공적인 자리에서 어떻게 해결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결혼식 자체는 많은 이들에게 축하를 받는 이벤트였지만 이번 기자회견에서 발생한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와 미래에 대한 추가적인 관심과 논의가 예상됩니다. 동완과 윤나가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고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게 하는지 지켜보는 것도 큰 관심거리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이 사건을 해결할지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